하고 또 하나 식물문. 예. 그리고 또 하나 버섯의 예. 이거를 뭐라 그럴까요? 독성을 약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드셨어요. 그리고 그 거기에는 이제 애벌레 이제들이 또 있, 드시는 것보다는 그렇게 일차적인 과정을 거쳐서 드시는 게 훨씬 몸에서 탈이 안 나요. 그냥 방법을 택한 거죠. 이건 미니가 관리. 여러 해살이 겨울에 엎어졌다 이른 봄에 싹이 나오고, 이 친구들은 거의 뿌리, 예, 뿌리에 이제 계단이 해놓는 거죠. 있어요. 그래서 조그만 그 껍질에서 손상을 입히면 이 부분들이 다 훼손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나무는 요렇게 잘려도 요렇게 껍질이 벗겨져도 이만큼의 조직만 가지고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예. 망상맥, 그물맥, 요게 이제 어, 가장 많아요. 예, 망상맥이 그물맥이라고 하고, 요것이 이제 이렇게 가다가 막 흩어지는 거예요. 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많이 보는 것들. 그 다음에 차상맥, 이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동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여기 뾰족뾰족 돌들이 많아요. 자, 올라가는데 음, 제가 이 정도 크기로 하면 들리겠죠? 네. 예, 근데 물소리가 좀 나서.
지치과?
미나리? 아니,
십자화과.
십자.
꽃이 네 개가 이렇게 피는데 그게 이렇게 십자가 모양, 그래서 십자화과라고 하는데 더 이제 요새는 겨자과라고 그래요.
아.
이거 잎을 이렇게 따서 좀 맛을 보시면 톡 쏘는, 예, 톡 쏘는 매운맛이 나요. 십자가 붙었어요.
좀 수정이 되네.
대간면이에요.
접었네 날개를.
꽃잎이 네 개여서 그렇게 언니? 뭐가 네 개여서 그렇게?
지금 요거 요거 지금 노랗게 핀 요 친구 반으로 피는 게 있어요.
짜.
그거는 죽단화예요.
아.
예, 그래서 그 그냥 하나 꽃잎 한 개씩이 네 개로 해서 피는 거는 죽단화고, 이렇게 겹겹이 핀 거는 예, 황매화예요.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 무당벌레도 그렇지만 떨어져요, 땅으로. 예, 그러면은 죽은 것처럼. 그리고 이렇게 끝에 가면 이제 나를 준비해서 후루룩 날아가 버려요. 끝으로 가면.
이거를 너무 잘해서 아무것도
가시가시 됐어요. 예. 그래서 갈퀴 같은 털이 있다. 그래서 갈퀴 덩굴이에요. 예, 이 친구는 덩굴성. 예, 그래서 갈퀴 덩굴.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하고 이거 체험 많이 해요. 이렇게 옷에다 이렇게 딱 붙여주고.
아니,
예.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가지에 어긋나냐, 마주나느냐, 돌려나느냐, 모아나느냐, 그거 다 다르다고 그랬죠. 거기에 맞게 여기 나온 거예요. 그리고 잎이 어긋났는데 그 잎이 결각이 있느냐, 그러니까 톱니, 톱니 모양이 있느냐 없느냐, 또 그렇게 나눠졌어요. 그래서 잎을 보고 이렇게 쭉 넘기시면은 여기 밑에 글 이제 숫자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거 이제 예, 페이지예요, 페이지. 그래서 그 페이지 보고 찾아가시면 되는데, 나중에 이제 그 실제로 보시면은 꽃이 더 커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육안으로 그냥 이렇게 거, 그림상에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예, 실제로 보면 좀 달라요. 노랑물봉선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 잎이 확연히 달라요.
네.
노랑물봉선하고 물봉선은 잎이 확연히 달라서 일단 가시다가 제가 노랑물봉선 나오면 다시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물봉선 같은 경우는 예, 예,
분홍색.
분홍색인데.
분홍색으로 꽃이 피죠. 예, 근데 노랑물봉선 노랗게 피고요. 한번 만져보세요. 살짝. 요거 가시가 많아서요. 예, 예.
이뻤는데.
모델 죄송합니다.
시드네.
예.
진짜 여자네.
예. 음, 음.
어, 뭐 올라가는 거 어디냐?
어디 어떤 거?
저 숨도 안 쉬고 있어요 지금.
예.
하여튼 꽃은 꽃이야.
산삼덩굴. 예, 예.
날로 가서. 그러니까 꽃이라고.
감사합니다. 여기 노랗게 나왔죠, 줄이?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씨앗이
이렇게 막고 나면요.
네, 네.
예, 애기똥풀에 달려있는 단백질, 이게 엘라이오솜이라고 그래서 단백질 성분인데 이게 개미가 제일 좋아하는 예, 그 단백질이에요.
어.
그래서 개미들이 이 씨앗을 개미집으로 막 가져가요.
아, 다음 주에 제가 조사 있어가지고 깜깜소리가 몰라요.
그래서 그 엘라이오솜 단백질만 똑 따먹고 다시 씨앗을 밖에다 갖다 버려요. 그 단백질만 떼어먹고 밖에다 다 내다가 버려서 그 지역이 실내지도 그렇게 개미가 그 엘라이오솜만 떼어먹고 번식을 시켜줘요. 그 안전부채 혹시 보셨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건데 이 그때는 잎이 작았죠. 근데 꽃은 없어지고요. 이제 잎만 커서 이거는 그래서 제가 어떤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꼭지 지고 나면. 이렇게 까끄러운 걸로. 그러니까 얼마나 시집살이가 고됐으면, 예, 그런 말이 나왔을까.
바람이겠죠.
어, 그래서 눈을 뒤집고 가는. 근데 요게 꽃이 병같이 생겼어요. 병. 요렇게 병처럼 생겼어요. 요렇게. 그래서 병꽃나무. 예, 근데 지금 열매가 한참 달려 있어요. 바나나 모양의 열매가. 예, 요 모양에서 이제 속에 알알이 이제 연그러 가서 나중에 이제 터져서 부활해서. 예.
생겨서 벌써.
자, 예, 그냥, 그냥 물건, 예, 예, 요거, 요거 그냥 물건.
며느리 만져봐요.
예, 목대장. 여기는 목대장이 참 많더라고요.
가시인데 무슨
음.
예, 그게 노랑물봉선.
만져봐도 안 돼.
예, 이게, 자, 이제 이게 상태고요. 예, 그리고 보시면은 요게 지금 여기 조그맣게 달렸죠?
네.
요게 폐쇄화예요, 폐쇄화.
음.
예, 폐쇄화가 뭐냐면은 꽃은 피었는데 수, 수분을 못해요. 수분을 해야 수정을 해서 열매를 맺을 건데 그게 안 돼. 그러니까 스스로 꽃을 닫아가지고 스스로 속에서 자기가 자가 수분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친상간 얘네는 안 하는데 부득이한 경우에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근친상간을. 그래서 이렇게 폐쇄화 이제 스스로 해버린 거예요. 두 개 있는 지금 여기, 여기에 조그맣게 달렸죠?
네.
얘도 폐쇄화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얘가 꽃, 예, 꽃을 피워서 수분을 해서 수정을 해서 열매를 맺, 맺을 거는 얘예요.
위에 아래 다 있네. 음.
어, 근데 지금 없, 없어요. 없어. 어. 그래서 맛도 봤는데 맛도 좋아요.
아.
향기도 좋고. 예. 음, 그, 뭐 맛보라고 했는데 하여튼. 예. 그래서 이거 뭐 그래요.
나방.
예, 나방이에요, 나방.
움직이지도 않네.
지금 이 어, 곤충은 어, 몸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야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벽 아침 시간에는 잘 못 움직여요.
아,
그래서 몸이 어느 정도 데펴져요. 왜 그러냐면 우리 사람은 항상 온도가 같은 항온 동물이죠.
네. 네.
예, 근데 곤충은 변온 동물이에요. 어, 예, 이렇게 주위 환경에 따라서 온도가 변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친구들은 이제 자기 몸이 지금 아직 데워지지 않아서 이게 날 수 있는 일로 해서 완도를 갔다 왔는데 거기서 후박나무 많이 보고 왔거든요. 근데 그거하고 완전 다른 거예요. 요거는 일본 목련이라고 해서 그 일본이 원산지예요. 근데 목련꽃 자체가 좀 크고요. 예, 향기도 굉장히 좋고 그 열매도
어, 어, 전화했다가 끊어졌어.
그래서 예, 되게 이게 지금 지금
꽃이 없어요.
예, 꽃은 있는데
달려있지가 않아.
네, 꽃이
예, 예.
친다니까 내가.
되게 좋아하겠다, 애들이.
요거 요거 사진 찍으세요.
몇 살짜리 올라오지? 그런구나. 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진짜 여기 들어오는 거가 기절하는 거예요. 뭔데요? 왕누름의 지금 열매거든요. 씨앗? 예, 열매예요, 열매. 근데 예, 왕누름 같기도 하고.
네. 똥, 똥 좋아하는 애야, 쟤.
와, 맞아.
음.
엄청.
어, 바쁘신데?
네, 좀 장수말벌 조심하세요.
네.
수박 오 킬로그램 만 천 원, 참외 여덟 개에 만 원, 오이지 오이 반접 칠천.
좀 다르죠?
마흔 살인가 마흔네 살인가.
수피 자체가 지금 조직 자체가 이제 달라요. 그럼 저희도 이렇게 상처가 나면 그 자리에 피가 나고 그 다음에 딱지가 앉죠.
내 동생 두 살 어린이, 두 살 어린 동생. 네.
딱지가 떨어진 다음에 상처가 약간 나지만 이제 좀 지나면은 그 상처도 이제 없어지죠.
옛날에 날씨 있었나 봐.
이렇게 다 아물어가지고.
엄청 막힌다니까 너무 수정이 잘 되나 보지.
그것처럼 이제 이 친구도 지금 여기가 이제 뭔가를 채워줘야 되잖아요. 여기 이렇게 놔두면 여기 벌레들이 다 들어가. 벌써 이렇게 거미집 막 줄치고 다 사니까 이제 본인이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앞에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이렇게 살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수정은 이제
예, 요 살, 예, 새 살을 만들어서 여기를 이제 다 메꿔 가는 거예요.
세 살 남았어.
그러면 나중에 이제 요 자체가 이제 줄기가 이렇게 굵어지면, 굵어지면 이제 이걸 다 싸버려요. 감싸 안아서. 이제 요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딱 돼요. 요 나무의 역사인 거예요. 예, 이 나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알려면은 그 나이테를 보면 거기에 그게 다 쓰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처난 부분이 있다든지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다든지 그게 다 나이테에 나타나요. 그래서 요 치유를 잘해서 지금 여기는 이제 다 막아졌죠, 거의. 예, 그래서 다 자라나서 요 친구 이제 요 정도 막 커지고 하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살 수가 있는데, 예, 이제 못 견디면, 예, 이제 못 견디면 죽는 거예요. 여기 이제 벌레들이 너무 많이 침투해 버리면 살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좋아해요. 장수벌레나 뭐 사슴벌레, 뭐 나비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찍어 먹어보면 약간 시큼해요. 그러니까 그거가 되게 좋아해요. 얘는 지금, 어, 황, 황, 뭐, 노랑 쐐기나방 그 종류 애벌레예요. 예, 그래서 종류가 좀 여러 가지인데, 이 친구는, 예, 지금, 예.
맨들맨들해.
어, 어, 그렇죠.
쪽동백. 아.
쪽동백 나무예요, 쪽동백.
응, 쪽동.
얘는 뭐죠? 이파리가 안 보이지만, 이 수피로 보면 갈참나무예요, 지금.
아.
예. 그러면, 이제, 어, 요렇게 지금 뿌리 부분에서 원래 이제 둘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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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굵어지다 보니까 지금 이제 머리를 이렇게 맞댔어요, 둘이. 그럼 나중에는 어느 순간에는 아마 이렇게 다 붙을 거예요.
어.
예, 여기가. 다 붙어서 가는데 그 각기 다른 활동을 해요. 왜 그러냐면 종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같은 종끼리는 그냥 합쳐져 버릴 수도 있어요. 예, 예, 같은 속은. 그래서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거 이제 연리목이라고 하는데, 예, 그 두 나무가 같이 붙어가지고 하나의 나무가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나무예요. 예, 그 굉장히 큰 아름드리 나무가 저기 산음에 가면 그 당산목이에요. 그 마을의 당산목인데 각기 다른 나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붙어서. 우리가 먹는 고사리는 왜
하나로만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건 여러 개가 같이 올라오고.
전시부터들은
김장가가 진짜 없었구나.
너무 잘
보이잖아.
그러게 이리로 가면 풀에 가 있었네.
블루에 가야지. 그런.
미안해. 여기. 어, 미안해. 여기 조금만 하고 놓아줄게.
진짜? 노린재.
뭐예요? 노린재.
있어야지.
아, 우와.
색깔 너무 예쁘죠?
우리가 저거였구나.
화려하더라고. 어디서 어디서 나타났어요?
아니, 어,
안 보여? 왜 쓸 수가 있어야지.
낯가리나 봐.
나는 저거 찍으면 용감이 보이지.
역광 때문에.
그림자 때문에
머리 치우고
내려놓을까요?
그래, 여기다 내려놓을까요?
다음 주부터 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선생님들이 숲에 가실 때 이제 혹시나 이제 모기 같은 거 많이 응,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조금 덜해요. 그 냄새 때문에. 어때요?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이쁘긴 하다. 선생님 저기 말려 있는데 저 중간쯤에 보면 꽃이 하얀색.
하얀색. 아, 저기 저기 여기. 향이 뭐 진하진 않은데.
그러지네요.
냄새가 그렇게 특징이 많지는 않은데.
배웠던.
왜 내가 집에 갔더니. 어, 이거 어, 위에 바쁘다.
이거 저기예요, 작살. 네, 이거 작살나무인데요.
어, 응. 지금, 어, 이거 애벌레가 지금, 지금 저거 뭐예요? 번데기. 예, 번데기 짓고 있어요.
네.
지금 한참 집을 짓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아니야. 그게 아니고 처음에 걸러. 그리고 젖은 거는
쭉 한 번씩. 이 개암나무도 꽤 있어요. 선생님들 나중에 이 개암이 열리면 한번 맛보세요. 근데 이제, 예, 그게 껍질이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팍 깨물어야 돼요. 그러면 그래야 그게 이제 열리는데 안에 들어있는데 굉장히 고소해요. 예, 드시면은 그래서 예, 옛날에 우리 전라도에서 깨금이라고 그랬어요.
개암나무?
깨금.
개암나무.
예, 깨서 먹는다 그래서 깨금이라고 그랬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그 탄닌 성분인데 어, 엄청 고소해요. 떫지가 않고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게 개암나무. 개암나무라는 말은 들어봤거든.
큰 나무가 아니고.
근데 너, 이거는
이 나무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이게 지금 저, 어, 참나무 종류는 이제 그렇게 대놓고 하진 않는데 오리나무나 개암나무 같은 경우는 조금 있으면 내년도 수꽃을 또 다 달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예, 자작나무도 그렇고 보시면은 그러면 그 친구들은 뭐냐면은 올해, 올해 꽃가루를 다 날려서 암꽃에 수분이 돼서 수정이 되잖아요.
음.
그러면 그 순간부터 올해 거를 다 떨쳐버리고 내년 거를 다시 준비를 해요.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오리나무나 요 개암나무도 이제 쭉 다니시면서 보세요. 그러면 수꽃을 이제 지금부터 준비해갖고 겨울에도 보면 이렇게 달고 있, 있어요.
걸려서 많이 묻어있다.
봄에 일찍. 예. 네, 저렇게 캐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저렇게 해놓으면 안 되거든요. 이제 이 차로 피해가 발생을 해요. 다른 나무까지 영향을 주거든요.
잘 안 아파요?
저렇게 캐간 다음에는 그렇게 저걸 좀 다 도둑해갖고 이렇게 좀 눌러주고 가면 그 다음에 피해를 줄일 수 있는데 저렇게 그대로 놔두고 가버리면 이제 저기에 물이 고여가지고 다른 나무들한테 피해를 주거든요.
아, 네. 되게 좋아요. 저도 이거 좋아하고 음, 우리 희정이랑 똑같네? 네. 두꺼운 양말 신어서 했어요. 신어서 두고 와. 음, 진짜.
그래서 이렇게 나무 캐가는 거 보면 선생님들이 이제 지킴이 하셔야 돼요.
응. 음.
예.
나무를 캐가? 나무.
그런 거 못 캐가게 하셔야 되고 한 다음에도 이렇게 싹 이렇게 하-, 해놓고 가라고 그러고 선생님들이 또 하세요. 직접. 저렇게 보기 싫잖아요. 저게 지금. 응, 선생님 나 한 장만 주고 선생님 따로
나 빙고뱀이 뭔지 모르는데.
자, 응? 빙고?
기본서 한 몰라요.
빙고 몰라요? 응, 응, 설명해 드릴게요.
두 명이서 하나 두 명이서
안쪽.
보세요.
자, 피면 아홉 칸이 됐죠? 자, 아홉 칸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다가 지금 선생님들이 올라오시면서 쭉 보신 식물이나 뭐 곤충에 생각나는 거를 아홉 가지를 적어보세요.
음. 아, 쪽동백 뭐 이렇게?
아니, 음, 언니 말하지 말고.
<laughs>
<laughs> 어. 넷, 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쪽동백. 자, 그 다음 총무님.
네, 산초나무.
네. 그 다음에 우리
물봉산.
왜요? 어, 아니, 잘했어. 자, 하위질빵, 하위질빵. 하위질빵. 자, 나왔어요. 예, 예, 어, 어, 예, 빙고, 빙고.
뭐,
손 드세요, 빙고.
그래서 어떻게 빙고가 되는 거야?
빙고.
네 개, 네 개?
한 줄밖에 안 되네.
어떻게 되나?
너무 어려운 거만 썼네.
쉬운 거 써요.
네 개 나왔는데 네 개?
네 개.
바로 우리는 실핏줄이 있어서 다 거기 영양분이 옮겨 다니는 거죠. 이 친구들은 요 사이, 요거 지금 주맥 가운데 있는 게 주맥이에요. 주맥 옆으로 된 거 측맥.
네.
예, 주맥 측맥 사이로 해서 영양분이 다 통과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예, 그런 얘기. 요것도 상수리. 예, 요거 상수리.
그럼요. 상수리.
예.
누구?
예, 그것도 상수리.
냈는데 깨지더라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안 가지신 분들 하나씩 다 드릴게요. 길쭉하니, 그 잎자루 약간만 있고.
네.
근데 아까 갈참은 잎이 좀 약간 더 넓죠?
네.
예, 더 넓은 건 갈, 저 갈참인데 아마 갈참은 몇 개 안 돼요.
음.
갈참.
이거 갈참.
음.
아니요, 그래도 상수리.
음.
예.
갈참.
갈참은 아까 우리 언니 진짜
갑시다 우리 갈참. 아, 여기 여기요.
그러네요.
어, 저, 저것만 갈참이에요. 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매운 데도 있다.
요거하고.
힘들었겠어요.
잎살을 다 갉아먹고 요것만 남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 남아있죠?
네, 초록색 있어요.
요거 이제 미처 못 먹은 거예요.
네.
응.
어, 이게 못 먹은 거구나.
응. 그, 그런데 이제 요 상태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다 갉아먹으면 이렇게 잎맥만 남는 거예요.
음.
이게 잎맥만. 예, 살은 다 먹어버리고.
있네.
예.
여기 먹은 거죠?
네. 음.
예, 그쵸, 그쵸. 그게 있으면 것처럼 요 책, 예, 그 책에서 또 도움을 받으셔도 되고요. 그 인터넷 들어가시면 아마 사이트들도 그 국립생물자원관, 예, 거기가 들어가시면 선생님들이 아마 예, 좀 정확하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표준으로, 예, 표준으로 하는 곳이니까 거기를 이용을 하시면 돼요. 국립생물자원관, 그리고 인천에 있는데 어, 시간 되시면 거기도 한번 가보세요. 굉장히, 예, 볼 게 많아요.
국립생물자원관?
자원이에요, 자연.
자원, 자원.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저기 잠깐만 가, 저기.
이거 롯배는
네, 룻배는 저 주시면 되고요.
롯배.
저희 계속 지금 이 룻배로 뭐 관찰할 때 좀 용이 그 좋으시죠? 이게 혹시 필요하신 선생님 계시면 열 분 이상이 되면 제가 공동 구매해서 같이 다 하려고. 근데 열 개 이상이 안 되면 택배비, 택배비를 또 물어야 돼서요.
이거 좀 큰 걸로 했으면 좋겠어.
아마 단체로 하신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많으시면 제가 구매하려고 하는데 혹시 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름 불러주시면 꼭 그 그림 그리시는 선생님 한 시에 의대 사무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네.
네.
선생님!
여기 계세요.
네. 네. <laughs> 감사했다고 인사 한 번 더 드리려고.
네.
선생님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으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사랑합니다.
네.
무슨 애벌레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애벌레라고 해요.
네.
<laughs>
안 보이는 거예요. 네.
선생님한테 삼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이영우 선생님?
다 해주나 봐.
나는 모든 걸 다 손빨래해.
금방 하셔서.
모든 걸 다 손빨래. 세탁기가 있어서 철수를 해야 되잖아, 무거운 거는.
그죠. 네, 네.
근데 우리 형님은 세탁기가 필수 없어.
아니, 나는 세탁기가 있긴 있는데 이불 같은 거 빨 때 그때만 쓰고.
응. 응. 네. 둘이만 있을 때는 정말 편했는데 아들이 있으니까 아, 좀 빨래도 안 해주고 밥하기도 하는 거야?